구버라 법소사 반가워라 법소사. 너 이게 뭐 하는 거야? 가방 열어봐. 들어있어. 지금 신의 무구가 지금 들어있대. 왜 네 가방 안에 그게 들어있는지 나는 그게 궁금한 거야 지금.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우, 이렇게 앳된 양반이 왔는데 앳된 양반이 뭘 보려고 여기로 왔을까? 참, 너무 어려. <laughs> 몇 살이에요, 그래? 너 구버라 법소사 반가워라 법소사. 근데 뭐 이렇게 적었어? 그 뭐 적니?
점사 보면은 잘 기억하려고 적어두거든요.
근데 지금 내가 볼 때는 그거 같지가 않은데? 이거 그냥 점사가 이거 쓰는 거 그게 아니야. 너 뭐 하러 왔어? 뭐 염탐하러 왔대 지금 할머니가 자꾸. 아, 나 막 몸이 바들바들바들 지금 떨리거든? 한점 줘봐. 뭐라고 적었는지 한번 보자. 내가 좀 볼 수 있잖아. 내가 점사 친 거니까 볼 수 있잖아. 한번 줘봐. 내가 한번 좀 볼게. 1번. 뭐야 이거? 생년월일을 들었다. 선생님이 방어부채를 들었다. 흔들었다. 어떻게 어떻게 뭐라고 주문을 외웠다 썼다. 너 이게 뭐 하는 거야? 너 미안하지만 가방 열어봐.
근데 가방이?
분명히 뭔가 들어있어. 지금 신의 무구가 지금 들어있대. 한번 좀 꺼내봐봐.
아니, 남의 가방을 왜 보시려고 그래요?
열어보라니까. 확인 좀 해보려고 그래 지금. 한번 열어봐.
아니, 남의 가방을 왜 자꾸.
왜 열어보라는지 몰라? 너 이거 있잖아. 너 무당이야?
아니, 있을 수도 있는 거.
있을 수도 있는 게 아니라 왜 네 가방 안에 그게 들어있는지 나는 그게 궁금한 거야 지금. 너 왜 그거 들고 다녀? 한번 열어봐봐. 내가 틀린 말 했는지 보자고. 있어 없어? 대답해봐.
<clears throat> 있어요.
친구들한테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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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점을 봐주는 것도 보이고, 그리고 이 니 무당 거 보니까 인터넷인가 봐. 어? 거기다 너 닉네임을 넣고 네가 무속인도 아닌데 무속인이라고 지금 써놓고 다니면서 네가 거기서 활동을 하고 행동을 하고 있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좀 촉이 좋다는 말을 많이 들었거든요.
그거는 맞아.
유튜브도 많이 보고 관심이 좀 생겼었고 제가 뭘 좋아하는지 뭘 잘하는지를 잘 몰라서 한번 궁금해서 무료 점사를 신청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그 무료 점사 봐주시는 선생님께서 너는 무당을 해야 되는 앤데 왜 인생을 그렇게 살고 있냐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돈을 많이 들여서 굿을 해서 무당이 되나.
본인은 너무 과해. 오버했다는 얘기야. 방어부채를 들고 다니는 게 오버했다는 얘기야. 그러면 무속도 아니고 무당도 아닌데 이러고 다니면 네 어떻게 할래 이 다음에. 그러면 선생님 한번 봐줘봐. 오방기 뽑아면서 한번 봐봐봐. 너가 막 정말인가 내가 인정해줄게. 이건 문제가 있는 거거든.
그리고 네가 지금 부족하니까 보살님들마다 선생님마다 찾아다니면서 아, 이 선생님 어떻게 보면 너 지금 조금이라도 너한테 도움이 되고 필요성 있으려고 찾아다니면서 지금 기록하고 쓰고 다니는 거 아니야. 너 지금 우리 집뿐이 아니야. 너 이 행동 계속하고 다닐 거란 말이야 지금. 우리 집에 왔다 그래도 지금 나한테 이렇게 들어도 너 하지 마. 안 해도 돼. 그리고 너는 너 직장을 다녀. 내가 이렇게 말을 해주고 싶어. 근데 너는 이 말을 듣고 나지만 돌아서면 또 어디로 가? 무속인 집 또 찾아갈 거야. 맨날 무속인 집 찾아가면 뭐 할 거야? 솔직한 얘기로. 결국은 잘못하면 이게 사기꾼밖에 안 되는 거야. 왜 이거를 하려고 그래? 이렇게 하려고 그래. 정식적으로 안 할 것 같으면 하지 말든가. 네가 무속 테스트를 해본 것도 아니고 뭐 해본 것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그렇다 지금 무속인 행위하는 거잖아. 어떻게 하고 싶어? 계속 가고 싶니? 아니면 네 직업을 찾을래? 이거를 방어부채 들고 다니면서 계속 이렇게 하고 싶니?
처음에는 이제 직업을 찾고 싶은 마음이 컸는데 가는 데마다 자꾸 나한테 와서 굿을 해라라고 하시니까 정말 해야 되나? 라는 생각도 들었었고 일단 사람들이 촉이 좋단 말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알바처럼 사람들한테 뭐 사치처럼 봐주는 게 용돈벌이가 조금 되더라고요.
너 그거 뒷일 감당도 생각 안 하고 이거 해? 뒤에 뭐가 보이는지 알아? 경찰서라는 얘기야. 너 왜 선생님 너 거 법당 이렇게 어설픈 애동 거 법당 합성해가지고 왜 네 법당처럼 해서 너 거기다 찍어서 올려놨냐? 너 끌려갈래? 아니면 정신 차려 너 길 너가 직업 찾아서 갈래? 젊은 나이에 왜 이거를 해? 신의 길 쉬운 거 아니야. 너가 흉내내고 싶다 흉내내고 안 하고 싶다고 안 하고 하고 싶다 하는 거 이거 정말 아니야. 아가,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선생님은 정말 이거는 아닌 것 같아. 무당집 다니고 이거 해본다 적고 이거 하지 마. 정말로 이러다 진짜 경찰서 끌려간다. 저 뭐 젊은 나이에 뭐 좋은 곳이 쓰고 싶니 지금부터?
이렇게 사실 말씀해 주신 선생님이 처음이어서.
그렇지?
네.
다른 사람들은 아 그래 그래 너가 까물 입고 너가 젊으니까 이쁘니까 하면 되겠다. 선생님 많은 선생님들이 그렇게 말은 하겠지만 선생님은 지금 엄마 입장인 거야. 난 아들이 있어. 그러니까 딸 같은 입장인 거야. 그러고 다니는 엄마들이 보면 어떻게 하겠어. 가슴이 아픈 거야. 방어부채를 솔직히 오늘 왔으면 선생님을 주고 선생님이 처분해 주세요. 오늘 여기서 그냥 끝내고 안 했으면 선생님은 그게 바람이야. 이거 왜 들고 다녀 이거 가서. 참 어디 가서 샀니? 사기도 잘 사가지고 왔어. 그 안에 좀 열어봐봐. 남들이 보면 아닌 줄 알아. 아이씨고 갖출 건 갖췄네. 봐봐 또. 야 여기 뭐야 엄마 방을 부채 정말이네. 어머 아유 그래도 들키진 않으려고 야 들키지 않으려고 또 싸가지고 왔네 또 여기다. 얼씨구 너 이거 선생님한테 맡겨놓고 처분해 주래 할래? 너 이거 들고 갈래?
맡길래요.
확실해?
네.
해도 되겠어?
네.
너 그러면 나가서 이거 하지 마. 약속.
가서 인터넷 카페 깔아놓은 거 다 지워.
네.
어? 너 몇 군데 해놨어. 그리고 친구들한테 절대로 이런 거 한다고 얘기하지 마. 그 친구 있으면 선생님한테 보내. 선생님이 봐줄게. 알았지? 하지 마.
오늘 점사 어떠셨나요?
척이 좋으니까 그냥 용돈벌이식으로 재미로 하기 좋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제가 너무 그냥 철없이 살아왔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방울 붙여도 드렸고 정신 차리고 제 앞길 똑바로 찾아가면서 살겠습니다.